부산 자갈치 시장 골목 안쪽 30년 된 떡집에는 매일 오후 2시 정각 나타나는 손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72세 오해남 할머니였습니다. 할머니는 키가 작고 허리가 굽어 있었지만 발걸음만큼은 누구보다 빨랐습니다. 인절미 50개, 꿀떡 50개, 우유 200팩 주세요. 해남 할머니는 매일 똑같은 주문을 했습니다. 떡집 사장 최태성 씨는 처음에는 큰 행사라도 있나 보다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주문이 한 달 넘게 계속되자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더욱 기이한 것은 결제 방식이었습니다. 할머니는 항상 새 돈으로 계산했습니다. 은행에서 갓 뽑아낸 듯한 5만 원권들이 계산대 위에 차곡차곡 쌓였습니다. 잔돈 10원 단위까지 정확하게 받아가셨습니다. 어머니, 행사라도 하시나요? 태성 씨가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아이들 간식이에요. 해남 할머니는 짧게 대답하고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포장을 기다리는 동안 할머니는 가게 벽에 붙어 있는 초등학생 그림을 뚫어져라 보고 계셨습니다. 아이들이 그린 떡집 그림이었는데 할머니의 눈빛에는 묘한 그리움이 스며 있었습니다. 계산을 마친 후 할머니는 휴대폰에서 타이머를 꺼내 70분을 맞추셨습니다. 그 이유를 아무도 알 수 없었습니다. 비가 오는 날에도 우산 없이 나타나는 할머니였지만 시간만큼은 절대 어기지 않으셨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가 계산 후 떨어뜨린 영수증을 태성 씨가 주워드렸습니다. 영수증 뒤편에는 희미한 글씨로 3시 10분 울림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무슨 의미인지 도저히 알 수 없었습니다. 태성 씨는 장사를 15년이나 해오면서 이런 패턴의 손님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요즘 뉴스에서 자주 나오는 보이스피싱 사기의 일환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10중 8구 누가 뒤에 있을 거야. 태성 씨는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도 이 할머니의 행동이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어르신들께 따뜻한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모습에서는 다급함이나 두려움 같은 것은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무언가 소중한 일을 해내겠다는 의지가 느껴졌습니다. 매일 2시 정각에 나타나는 그 확고함, 새 돈으로 정확히 계산하는 그 꼼꼼함, 그리고 3시 10분을 알리는 타이머까지. 할머니는 포장된 떡과 우유를 하늘색 손카트에 정성스럽게 담으셨습니다. 바퀴가 낡아서 덜컹거리는 소리가 골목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할머니의 마음속 간절함을 대변하는 듯 했습니다. 며칠이 더 지나자 태성 씨는 할머니와 좀 더 대화를 나누어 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평소처럼 2시 정각에 나타난 할머니에게 다시 한번 물어봤습니다. 할머니, 매일 이렇게 많은 떡과 우유를 사가시는데 정말 아이들 간식이 맞나요? 해남 할머니는 잠시 멈췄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네, 아이들이 좋아해요. 떡도 우유도. 어디 아이들인가요? 유치원이라도 운영하시나요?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냥 배고픈 아이들이에요. 더 자세한 설명을 듣기 어려울 것 같았습니다. 할머니는 벽에 걸린 초등학생 그림을 다시 한번 바라보셨습니다. 이번에는 더 오래, 더 애틋하게 바라보셨습니다. 이 그림 예쁘죠? 태성 씨가 말을 걸었습니다. 참 잘 그렸네요. 우리 민지도 이렇게 그림을 잘 그렸는데. 할머니는 말을 끝까지 하지 못하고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민지라는 이름을 언급할 때 할머니의 눈가에 잠깐 눈물이 맺혔습니다. 하지만 금세 표정을 정리하고 다시 평소의 모습으로 돌아가셨습니다. 포장이 끝나자 할머니는 다시 휴대폰을 꺼내 타이머를 맞추셨습니다. 70분. 언제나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영수증을 받아들고 계산대를 떠나면서 작은 소리로 혼잣말을 하셨습니다. 민지야, 엄마가 약속 지키고 있다. 태성 씨는 그 말을 들었지만 정확히 무슨 뜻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하늘색 손카트를 끌고 떡집을 나가셨습니다. 덜컹거리는 바퀴 소리가 멀어져 갔습니다. 그날 밤 태성 씨는 할머니에 대해 깊이 생각해 봤습니다. 매일 300만 원 가까운 돈을 현금으로 결제하는 것이 정상적인 일일까? 새 돈으로만 계산하는 것도 이상하고 정확한 시간에 나타나는 것도 마치 누군가의 지시를 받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할머니가 민지라는 이름을 부를 때의 그 애틋함, 아이들 그림을 바라볼 때의 그 따뜻한 시선이 계속 마음에 남았습니다. 정말 범죄와 관련된 일이라면 그런 진심 어린 감정이 나올 수 있을까요? 다음 날 할머니는 또다시 정각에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태성 씨가 먼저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할머니도 예의 바르게 인사를 되받아 주셨습니다. 그날도 똑같은 주문, 똑같은 새 돈 결제, 똑같은 70분 타이머였습니다. 하지만 무언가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할머니와 태성 씨 사이에 미묘한 신뢰 같은 것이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태성 씨의 의심이 깊어질 무렵 시장의 다른 상인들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인근 정육점 사장 이병국 씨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가게에도 그 할머니 오셔. 매일 소시지랑 치킨 너겟을 어마어마하게 사가시더라고. 과일 가게 사장도 거들었습니다. 맞아, 맞아. 사과랑 바나나도 엄청 사가시던데. 항상 새 돈으로 계산하시고. 우유 대리점 사장까지 나섰습니다. 우유는 하루에 200팩씩 가져가셔. 도대체 어디다 쓰시는 건지. 상인들이 계산해보니 해남 할머니는 매일 300만 원 가까운 돈을 시장에서 쓰고 계셨습니다. 모두 현금으로, 모두 새 돈으로 말입니다. 요즘 보이스피싱이 얼마나 교묘한데 노인분들 이용해서 돈 세탁하는 경우도 많다더라. 시장 통장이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맞아. 뉴스에서 봤는데 범죄자들이 노인들 시켜서 현금을 물건으로 바꾸게 한다더라고. 다른 상인도 맞장구 쳤습니다. 태성 씨도 자신이 관찰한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 할머니 매일 3시 10분에 시장을 떠나시더라고. 시간이 정확해. 마치 누군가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상인들은 점점 확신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분명 할머니 뒤에 누군가 있고 할머니는 그저 이용당하고 있을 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병국 씨는 조금 다른 의견을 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 표정 보면 억지로 하시는 것 같지는 않던데? 오히려 뭔가 기쁜 일을 하시는 것 같았어. 그게 더 무서운 거야. 자기가 이용당하고 있는 줄도 모르고 있는 거잖아. 통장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상인 톡방에는 보이스피싱 관련 기사들이 연달아 올라왔습니다. 노인 이용한 돈 세탁 증가, 새로운 수법의 보이스피싱 주의, 현금 대량 구매 의심 신고 필요 같은 제목들이었습니다. 분위기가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이었던 것이 이제는 진짜 걱정으로 변해갔습니다. 만약 정말로 할머니가 범죄에 이용당하고 있다면 그냥 보고만 있을 수는 없는 일이었습니다. 내일 한 번 더 지켜보고 확실하면 경찰서에 상담이라도 받아보자. 태성 씨가 제안했습니다. 다른 상인들도 동의했습니다. 할머니를 위해서라도 시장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날 밤 각자 집으로 돌아간 상인들은 모두 복잡한 마음이었습니다. 한편으로는 할머니가 정말 범죄에 연루되어 있을까봐 걱정이 되었고, 다른 한편으로는 혹시 무고한 할머니를 의심하는 것은 아닌지 미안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조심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특히 거액의 현금이 오가는 일이라면 더욱 그랬습니다. 다음 날 태성 씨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할머니를 몰래 따라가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오후 2시 평소처럼 나타난 해남 할머니는 똑같은 주문을 했습니다. 인절미 50개, 꿀떡 50개, 우유 200팩 주세요. 포장을 받은 할머니는 하늘색 손카트에 물건들을 담고 타이머를 70분으로 맞췄습니다. 그리고 3시 10분 정각에 시장을 떠났습니다. 태성 씨는 멀찍이서 뒤를 따라갔습니다. 할머니는 시장을 빠져나가 달동네 쪽으로 향했습니다. 오르막길을 힘겹게 오르는 할머니의 뒷모습이 안쓰러워 보였습니다. 10분쯤 걸어가자 할머니는 허름한 창고 앞에서 멈췄습니다. 창고 문에는 자물쇠가 채워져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가방에서 열쇠를 꺼내 문을 열었습니다. 태성 씨는 숨을 죽이고 지켜봤습니다. 창고 안에는 냉장 쇼케이스가 보였습니다. 그리고 벽에는 해남 간식 트럭이라는 로고가 붙은 임차 계약서가 걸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창고는 텅 비어 있었고 사람은 할머니뿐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창고 안을 둘러보더니 다시 문을 잠그고 나왔습니다. 태성 씨의 의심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빈 창고에 물건을 쌓아뒀다가 다른 곳으로 빼돌리는 건 아닐까? 트럭은 어디 있는 거지? 할머니는 창고를 나와 다시 다른 골목으로 향했습니다. 태성 씨는 계속 뒤를 따랐습니다. 하지만 골목이 복잡해서 놓치고 말았습니다. 그날 저녁 태성 씨는 다른 상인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자신이 본 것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빈 창고에 트럭 계약서만 걸려 있더라고. 뭔가 수상해. 그럼 정말 범죄 조직이 뒤에 있는 거네. 통장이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할머니가 혼자 그런 일을 할 리 없잖아. 분명 누가 시키고 있는 거야. 다른 상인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병국 씨만은 여전히 의문을 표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가 정말 나쁜 일을 하고 있다면 왜 이렇게 정성스럽게 포장을 부탁하실까? 그리고 아이들 그림을 그렇게 애틋하게 보실까? 하지만 다른 상인들의 의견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범죄에 이용당하고 있고 빨리 구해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내일 경찰서에 상담받으러 가자. 통장이 제안했습니다. 맞아. 이런 일은 전문가가 봐야 해. 태성 씨도 동의했습니다. 그날 밤 상인들은 각자 집에서도 할머니 걱정을 했습니다. 정말 할머니가 범죄에 연루되어 있다면 위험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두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다음 날 상인들은 경찰서에 가서 상담을 받았습니다. 순경은 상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나서 일단 며칠 더 지켜보겠다고 했습니다.
확실한 증거 없이 신고하기는 어렵지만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으니 관찰해 보겠습니다. 그날 오후 순경은 멀리서 지켜보았습니다. 평소처럼 2시에 나타난 해남 할머니는 똑같은 주문을 했습니다. 하지만 뭔가 달랐습니다. 할머니의 걸음이 평소보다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계산을 마친 할머니는 손카트에 물건을 담았습니다. 하지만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3시 10분 알람이 울리자 할머니는 평소보다 더 급히 걸음을 재촉했습니다. 시장을 나서는 할머니의 뒷모습이 위태로워 보였습니다. 순경은 더 가까이 다가가 지켜봤습니다. 골목 모퉁이를 돌 때였습니다. 할머니가 갑자기 휘청거리더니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손에서 우유박스가 쏟아지고 가방에서 파란 공책이 튀어나왔습니다. 할머니! 순경이 급히 달려갔습니다. 태성 씨와 다른 상인들도 소리를 듣고 뛰어왔습니다. 할머니는 의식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119에 신고해. 병국 씨가 소리쳤습니다. 구급차가 올 동안 순경은 떨어진 우유를 정리하고 파란 공책을 주워들었습니다. 공책을 펼쳐보니 놀라운 내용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날짜별로 정리된 표가 있었습니다. 떡 50개, 우유 200팩, 소시지 100개, 그리고 배송 장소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지역아동센터, 쪽방촌, 보호시설. 이것은 범죄 조직의 물건 목록이 아니었습니다. 아이들에게 나누어 줄 간식 목록이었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했고 할머니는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순경과 상인들도 함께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에서 의사는 과로와 탈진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많이 무리하셨네요. 나이를 생각하면 이런 활동량은 위험합니다. 할머니가 의식을 되찾을 때까지 상인들은 병실에서 기다렸습니다. 파란 공책을 보면서 자신들의 오해를 조금씩 깨달아가고 있었습니다. 이건 범죄 장부가 아니라 기부 목록이잖아. 태성 씨가 중얼거렸습니다. 우리가 완전히 잘못 생각했네. 병국 씨도 고개를 떨어뜨렸습니다. 할머니가 눈을 뜨자 상인들은 미안한 마음으로 다가갔습니다. 이제 진실을 들을 시간이었습니다. 병실 침대에서 눈을 뜬 해남 할머니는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순경과 상인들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파란 공책과 트럭 임차 계약서가 놓여 있었습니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태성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해남 할머니는 공책을 보더니 한숨을 깊게 쉬었습니다. 이제 다 알게 되셨군요. 순경이 말을 꺼냈습니다. 할머니, 이 공책에 적힌 내용들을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할머니는 잠시 망설이다가 천천히 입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30년 동안 분식집을 했습니다. 2019년에 문을 닫았죠. 몸이 힘들어져서요. 할머니의 목소리는 조용했습니다. 딸 민지가 지역아동센터에서 보육교사로 일했어요. 착하고 아이들을 정말 좋아하는 아이였죠. 할머니는 잠시 말을 멈추고 손목의 화상 자국을 만졌습니다. 이 상처는 분식집에서 아이들 튀김해주다가 생긴 거예요. 민지가 그때 얼마나 걱정했는지. 민지는 2022년에 통학버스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할머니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사고 나기 바로 전날 저와 민지는 약속했어요. 나중에 작은 트럭 하나 사서 방과 후 아이들에게 무료 간식을 나누어 주자고요. 상인들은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2024년 초에 재개발로 보상금 18억이 나왔어요. 그 돈으로 민지와의 약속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할머니는 계약서를 가리켰습니다. 트럭을 임차하고 매일 아이들에게 간식을 나누어 주기 시작했어요. 그럼 매일 3시 10분에 시장을 떠나신 이유는? 태성 씨가 물었습니다. 초등학교 종이 3시 10분에 쳐요. 민지가 제일 좋아했던 시간이었죠. 아이들이 학교에서 나오는 시간이니까요. 할머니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타이머 70분은 트럭 준비하고 첫 배식 장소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에요. 새 돈으로 계산하신 이유는요? 아이들 앞에서 구겨진 돈을 꺼내고 싶지 않았어요. 민지가 항상 말했거든요. 아이들에게 줄 때는 마음도 깨끗하게, 물건도 깨끗하게 준비하라고요. 순경이 공책을 펼쳐 보였습니다. 이 장부에는 배식 수량과 알레르기 체크, 남은 예산까지 다 기록되어 있네요. 아이들 건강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알레르기 있는 아이들은 따로 체크해서 다른 간식을 준비해요. 할머니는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럼 창고가 비어 있었던 거는요? 태성 씨가 궁금해했습니다. 그날 오전에 이미 첫 라운드를 돌고 왔어요. 냉장 쇼케이스를 세척하고 있었거든요. 할머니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상인들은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으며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자신들이 얼마나 큰 오해를 했는지 깨달았습니다. 범죄자라고 의심했던 할머니는 사실 세상에서 가장 순수한 마음으로 아이들을 돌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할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태성 씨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저희가 오해해서 너무 죄송해요. 다른 상인들도 모두 사과했습니다.
할머니는 그런 상인들을 따뜻하게 바라보았습니다. 병원에서 퇴원한 후 해남 할머니는 며칠 동안 집에서 쉬었습니다. 상인들은 매일 번갈아 가며 할머니를 찾아뵙고 안부를 물었습니다. 태성 씨가 제일 먼저 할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손에는 정성스럽게 포장한 떡 한 상자를 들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할머니를 의심했어요. 태성 씨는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괜찮아요. 요즘 같은 세상에 조심하는 게 당연하죠. 할머니는 오히려 태성 씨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할머니가 하고 계신 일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이제야 알겠어요. 앞으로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일이 없을까요? 할머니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혼자 하는 일이라 가끔 힘들긴 해요. 하지만 민지와의 약속이니까 꼭 지켜야죠. 다음 날 병국 씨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과일 가게 사장, 우유 대리점 사장까지 모두 할머니를 찾아뵈었습니다. 모두 진심으로 사과하고 앞으로 도움을 드리고 싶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일주일 후 시장 상인회에서는 특별회의가 열렸습니다. 의제는 해남 할머니를 도울 방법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할머니 혼자서 그 큰 일을 하시기엔 너무 힘들어 보여. 병국 씨가 말했습니다. 맞아, 우리가 뭔가 도와드려야 해. 태성 씨도 동의했습니다. 상인회에서는 결정했습니다. 해남 할머니가 아이들 간식을 준비하실 때 필요한 모든 재료를 원가로 제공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윤을 남기지 않고 순수하게 할머니의 뜻을 돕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제안이 있어요. 통장이 말했습니다. 시장 입구에 공유 냉장고를 설치하는 거 어떨까요? 누구나 간식을 넣을 수 있고 필요한 사람이 가져갈 수 있는 냉장고 말이에요. 상인들은 모두 찬성했습니다. 그리고 그 냉장고의 이름을 민지의 간식 냉장고로 정하기로 했습니다. 한 달 후 시장 입구에는 예쁜 하늘색 냉장고가 설치되었습니다. 냉장고 앞에는 작은 안내판이 걸려 있었습니다. 민지의 간식 냉장고, 나누면 더 커지는 사랑이 있습니다. 누구나 넣고 필요한 분이 가져가세요. 처음에는 상인들이 간식을 넣기 시작했습니다. 떡, 과일, 우유, 빵 등이 냉장고를 채웠습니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나가던 시민들도 하나둘씩 간식을 넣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느 날 지역 신문 기자가 이 이야기를 취재했습니다. 시장 상인들의 따뜻한 나눔, 민지의 간식 냉장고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실렸습니다. 기사가 나간 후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원봉사를 하겠다는 사람들, 기부를 하겠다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해남 할머니는 이 모든 변화를 보며 감격했습니다. 민지야, 엄마가 혼자 시작한 일이 이렇게 커졌구나. 내가 하늘에서 도와주고 있는 거지? 상인들은 이제 할머니를 해남 어머니라고 부르며 존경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아이들을 돌보는 일에 동참했습니다. 태성 씨는 매일 할머니에게 떡을 원가로 제공했습니다. 병국 씨는 소시지를, 과일 가게 사장은 과일을 제공했습니다. 시장 전체가 하나가 되어 아이들을 위한 일에 힘을 모았습니다. 겨울이 깊어갈 무렵 해남 할머니의 건강이 점점 나빠졌습니다. 매일 트럭을 운행하는 것이 73세의 몸에는 무리였습니다. 상인들은 걱정했지만 할머니는 여전히 매일 아이들을 만나러 갔습니다. 할머니, 이제 저희가 대신 해드릴게요. 몸 상하시지 마세요. 태성 씨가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아직은 괜찮아요. 조금 더 할 수 있어요. 할머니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언제까지 이 일을 계속할 수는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할머니는 평소보다 일찍 시장에 나타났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주간 라운드를 도려고 해요. 할머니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상인들은 할머니의 뜻을 이해했습니다. 더 이상 무리하지 않겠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날 할머니는 특별히 더 많은 간식을 준비했습니다. 아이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제대로 하고 싶었습니다. 첫 번째 방문지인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이 할머니를 둘러쌌습니다. 할머니, 오늘도 맛있는 간식 가져오셨어요? 응, 오늘은 특별히 더 많이 가져왔단다. 아이들은 할머니가 주신 떡과 우유를 받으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때 한 아이가 작은 카드를 건넸습니다. 할머니, 이거 드릴게요. 민지 선생님 이야기 들었어요. 민지 선생님도 할머니처럼 착한 분이셨나 봐요. 할머니는 카드를 받아들며 눈물을 참았습니다. 아이들 손글씨로 고마워요, 할머니. 민지 선생님에게도 안녕하세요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마지막 방문지인 지역아동센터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선생님들과 아이들이 모두 나와서 할머니에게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할머니 덕분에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정말 고맙습니다. 그날 저녁 할머니는 태성 씨를 찾아갔습니다. 손에는 파란 공책을 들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 일 당신들이 직접 해보세요. 할머니가 공책을 태성 씨에게 건넸습니다. 할머니, 민지와의 약속은 이제 지켜졌어요. 앞으로는 시장 식구들이 함께 이어가 주세요. 태성 씨는 공책을 소중히 받아들었습니다.
그리고 약속했습니다. 할머니, 저희가 꼭 이어가겠습니다. 민지의 간식 냉장고도 계속 운영하고 아이들 돌보는 일도 함께 하겠어요. 몇 달 후 봄이 왔습니다. 시장에는 여전히 민지의 간식 냉장고가 있었고 상인들은 교대로 아이들에게 간식을 나누어 주고 있었습니다. 냉장고 앞에는 작은 현판이 새로 걸렸습니다. 민지가 못다한 약속을 함께 지킵니다. 그날 밤 맑은 하늘에 두 개의 별이 유난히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마치 하늘에서 지켜보며 고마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해남 할머니의 사랑은 이제 시장 전체의 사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계속해서 더 많은 아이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민지의 꿈은 이제 현실이 되었고 그 꿈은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어르신들의 마음에 감동을 드렸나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 많은 따뜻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누어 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